안녕하세요, Kkoogit입니다. 오늘은 PvE에 새롭게 떠오르는 강자 가시 건틀렛 빌드입니다. 전투장갑류가 출시된 후 이래저래 패치가 여러 번 이루어졌는데요. 그중 가시 건틀렛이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가 대폭 늘어나면서 사냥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Q는 삼 번 재빠른 발놀림을 사용합니다. 넓은 범위, 짧은 쿨 타임, 그리고 두 번째 사용 시 순간이동과 평타 강화로 사냥을 할 땐 가장 편한 스킬이에요. Q의 이 번 드래곤 도약을 사용하면 범위 딜은 조금 더 늘어나지만 이 타 사용 시 쿨 타임이 너무 길어서 사용하기 애매하고 패시브 특성상 평타를 계속 쳐야 하는데 평타 강화 효과가 없어지면 보스나 강한 몬스터들을 상대할 때 디피에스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다만 드래곤 도약의 이 타에 있는 airborne으로 몬스터들의 스킬을 끊을 수 있다는 점은 매우 좋습니다. 둘 다 써보시고 마음에 드는 스킬을 골라주세요. W도 역시나 데미지를 위해 일 번 삼 단 발차기를 사용합니다. 패시브는 일 번 치명적인 분노가 데미지 상승에는 가장 좋은데 전 삼 번 러시다운을 사용해서 kiting 능력을 올려주는 게 조금 더 편했습니다. 취향에 따라 선택해주세요. 이 무기는 마나 소모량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쿨 타임이 짧아서 더 마나가 빠르게 마르죠. 머리에 스콜라 두 번을 사용해 마나를 계속 공급해줘야 합니다. 근접무기 특성상 몬스터에게 전부 맞으면서 싸우는데 저항력 증가가 꽤 큰 도움이 됩니다. 갑옷은 가죽류 아무거나 착용해주시면 되는데 낮은 스펙에서 가장 효율적인 건 용병 재킷입니다. 빌드의 유지력을 대폭 상승시켜주고 원래는 잡기 힘든 보스도 더 오래 비벼서 잡을 수 있게 해주죠. 만약 데미지를 더 원한다면 다른 가죽 갑옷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껴주셔도 됩니다. 스토커 재킷이 가성비에서는 최고입니다. Q스킬에 평타 강화가 붙어있어서 심지어 헌터 재킷도 나름 쓸만합니다. 신발에는 가죽 신발 아무거나 끼고 상쾌한 전력 질주를 사용합니다. 쿨 타임을 조금 더 줄여주죠. 망토는 추가 데미지를 위해 태포드 망토를 사용해요. 포션엔 독 포션을 들고 난이도가 높은 보스를 만나면 하나씩 던져줍니다. 음식은 최고의 가성비 비전투 회복 음식 달랑 잎매기를 사용합니다. 기본 콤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치명적인 분노 사용 시, 러시다운 사용 시, 이후 평타를 치면서 몬스터의 스킬들을 피해줍니다. Q는 한 번 사용하면 범위 딜을 주고 쿨 타임이 이 초이지만 두 번째 사용하면 짧은 순간이동과 평타 강화 버프를 받고 쿨 타임이 삼 초가 됩니다. Q 이후 다른 스킬을 사용할 게 있다면 한 번만 사용해 쿨 타임을 최소화하고 다른 스킬을 다 써서 평타를 때려야 하는 타이밍엔 두 번을 사용해 평타 강화 버프를 받아주세요. 마나가 부족하거나 저항력이 필요할 때 D를 눌러주고 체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면 R을 누릅니다. 이 빌드는 솔로로 운영할 때의 난이도는 살짝 있는 편입니다. 어려운 건 아닌데 손이 바빠요. Q 스킬의 쿨 타임은 짧아서 중간중간 계속 눌러주면서 무기 자체의 공격 속도도 빠른 편이라 우클릭과 스페이스바를 번갈아가며 계속해서 눌러줘야 합니다. 그나마 Q와 W에 이동기가 붙어 있어서 난이도는 조금 쉬워지는 편인데 둘 다 delay가 조금 있는 편이라 느리게 사용하면 몬스터의 스킬을 못 피합니다. Q 스킬은 두 번째 캐스팅의 경우에만 이동기라 더 그런 편이죠. 스킬의 이동기를 이용한 회피보다는 캐릭터를 직접 움직여서 피해주는 게 더욱 안정적입니다. 가시 건틀렛의 이 스킬은 매우 넓은 범위의 몬스터들에게 강력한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전투장갑 특유의 평타 타격감, 그리고 이 스킬의 데미지와 이펙트가 시원시원해서 사냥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